자, 이번에는 신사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신사 프리뷰를 하도록 합시다. 따라란. 일단은 스킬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뭐 대부분 바뀌는 거는 없어요. 구원의 기도도 뭐 있는 거고, 신성화도 있고. 에, 데카렌 들어가. 잘가. 아, 다시 보기는, 다시 보기는 유튜브로 봐야 돼요, 이제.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해서 이제 방송을, twitch 방송을 하고 다음날 제가 영상 편집해서 유튜브로 올리고 다시 보기는 지워요. 그래서 이제 제 거 영상 다시 보시려면은 유튜브 가서 보셔야 돼요. 어, 어, 근데 신성화 보면은 소생시전 시에 이 초만큼 감소를 또 하네요. 신성화가. 이거죠. <clears throat> 뭐 응징 그대로 있고요. 응징 근데 이거 쿨이 육 초에서 사 초로 감소한 것 같은데. 근데 유튜브 편집 영상이 엉성해요. 제가 뭐 영상 잘라서 뭐 자막 넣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지금 그 현재 제 수준에서는 twitch 지금 요 방송한 거 그냥 이제 컨텐츠별로 약- 이제 구간 구간만 잘라서 이제 올리는 형식이라 지금은 아직 좀 많이 엉성해요. 어, 근데 신성화가 이게 치유기원 시전시 십 초만큼으로 기억을 하는데 이게 약간씩 시간 너프가 된 것 같긴 해요. 근데 평온은 그대로, 아니, 육 초가, 육 초가 맞나? 이거는 좀 이따가 라이브 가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드릴게요. 소생, 뭐 성격 다 그대로 있고, 뭐 수호영혼도 똑같죠? 근데 그 수호영혼이 보시면은 지금은 유물무기 특성 때문에 대상에게 걸면은 이제 저한테도 걸리잖아요. 근데 그거 없어요. 사제가 살고 싶으면 자신한테 걸어야 돼요, 이제.
탱커는 아까 보기하고 악탱 잠깐 보긴 했어요. <clears throat> 탱커는 제가 아는 선에서만 그냥 기본 지식이니까 탱커는. 근데 아니 잠깐만, 저기요 랩공장님, 탱은 그쪽 전문 아닌가요? 에? 탱은 그쪽 전문 아닙니까? 나한테 탱 물어봐야 오히려 까일 것 같은데 지금. 예? 자, 순간치유, 신성한 불꽃, 뭐 심폭 이렇게 있고. 자, 신의 권능 인내는 모든 사제가 공통적으로 가져가는 거죠. 도약, 영절, 지배, 천찬 다 그대로예요. 사, 사제는 신사는 크게 변한 게 없어요 지금. 스킬 자체만 놓고 봤을 때 신사는 변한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특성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특성에서 이제 보시면은 첫 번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하고 똑같죠? 지금하고 다른 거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라인이 어, 천사의 자비라는 게 새로 생겼어요. 육체와 정신이 없어지고 이제 천사, 천사의 자비라는 게 생겼는데, 보시면은 피해를 입을 때마다 입은 피해에 비례해 구원의 기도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합니다 라고 써있죠. 뭐 구원의 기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생기인데, 아, 모르겠어요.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보통 이제 천기 쓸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이제 끈기, 자신에게 소생을 사용하면 받는 모든 피해가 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거는 지금도 잘 안 쓰지 않나요? 사제가 보통 발이 느려가지고 딴 거보다 이제 천기 쓰고 뛰어다니긴 하는데, 이게 천사의 자비가 뭐 효과가 얼만큼 좋을진 모르겠어요. 얼마나 쿨이 감소하는지 직접 맞아봐야지 알 것 같아. 어, 우주의 파장, 이제 요 세 번째, 세 번째 라인으로 넘어가면은 빛의 힘이 없, 빛나는 힘이 없어졌죠. 그 튕겨내는 거 없어지고, 불신임, 불신임은, 아, 빛의, 빛나는 힘하고 불신임이 내려왔네요. 육십 레벨로.
매즈 라인이 암사하고 똑같이 육십 레벨 라인으로 넘어왔고, 그 육십 레벨에 있던 게 지금 사십오 레벨 라인으로 넘어왔는데, 수호천사는 그대로 있는데 이제 바뀌었죠. 내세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있는 특성이니까 뭐 더 이상 설명을 안 할게요. 우주의 파장. 빛의 권능 평온 또는 빛의 권능 신성화로 재사용 대기 시간이 끝나면 빛의 폭발을 일으켜 부상당한 최대 다섯, 최대 다섯 명의 생명력을 육백이십팔만큼 회복시킵니다. 한마디로 이제 요 신성화 쓰고 이제 어 잠깐만, 이게 다 마우스 오버로 돼 있어가지고 본 서버가 어, 스킬이 지금 좀 빠져 있어요. 잠시 스킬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본 서버에서 다 마우스 오버를 써놔가지고 이게 스킬이 빠져있네요. 여기 지금 일단 좀 기본적인 힐 스킬만 좀 해놓을게요. 자, 일단은 요렇게 치기 써가지고 쿨을 줄이는데, 이게 끝나고 나면은 어 잠시만요. 제가 뭔가 tooltip을 잘못 읽었, 아 이걸 찍어야 되는구나. 잠시만요. 이걸 찍어야 되네. <laughs> 자, 다시 할게요. 자, 이렇게 신성화 쓰고 저한테 추의 기원을 써서 돌립니다. 자, 이제 왔는데 오면은 방금 전에 터지는 거예요. 좀 더 천천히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 십 초 대기해 볼게요. 이게 끝나면은 펑! 이렇게 주변에 힐이 들어가죠. 음... 우주의 파장 나빠 보이진 않아요. 우주의 파장 괜찮아 보여. 육십 레벨이야. 이거는 쓰는 분들에 따라서 갈리는 거고, 이제 칠십오 레벨 빛의 쇄도 그대로 있고, 결치 경건이 없어졌죠. 경건이 없어지고 밑에 줄에 있던 치마가 올라왔어요. 치마는 지금도 안 쓰는 거기 때문에 아마 레이드에서 결치 쓰고 쐐기는 빛에 좀 쓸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 제가 신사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니니까 지금도.
그리고 구십 레벨 라인, 백 레벨에 있던 축도가 올라왔어요. 백 레벨에 있던 축도가 올라오고 후광 그대로 있고, 천상의 별, 이것도 지금 있는 특성인데, 어, 보통 이제 신앙 쓰죠. 신앙 쓰는데 이게 없어졌으니까 아마 축도 내지는 축도를 쓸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이건 좀 봐야 될 것 같아 나중에. 근데 회귀가 삼십 퍼센트 확률로 남기는 거면 높은 확률이긴 또 해서. 네, 본섭이 사십 퍼센트인데 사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너프 됐죠. 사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너프 돼서 삼십 퍼센트. 그리고, 어, 나루의 빛 칠십오 레벨, 육십 레벨이었나요? 거기에 있던 나루의 빛이 맨 밑으로 내려왔어요. 빛의 권능 주문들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감소시켜주는 주문을 시전했을 때 재사용 대기 시간이 추가로 삼십삼 퍼센트만큼 감소합니다 라고 써있죠. 그래서 그 보시면은 이게 육 초인데 딴 걸 찍게 되면은 아마 이게 삼십삼 퍼센트 증가해서 몇 퍼, 몇 초 주는 거였지? 한 팔 초 이렇게 주네요. 이게 좀 tooltip에 적용이 되면 좋겠는데 적용, 적응이 안 돼 있어요. 적용이. 그래서 좀 약간 헷갈렸어요. 절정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있는 거고, 근데 삼십 초에서 이십 초로 바뀌었어요. 삼십 초로, 삼십 초에서 이십 초로 바뀌었고, 재사용 이게 약간은 바뀌었어요. 지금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삼십 초 동안 순수하게 신성한 형상을 취해 우연한, 우연, 우연한 행운 효과를 이백 퍼센트만큼 증가시키고 빛의 권능 자원 소모량을 백 퍼센트 감소시킨다는데, 이제 자원 소모량 백 퍼센트 감소는 그대로 있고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효과를 삼백 퍼센트만큼 감소시킵니다로 바뀌었죠. 우연한 행운 효과 이백 퍼센트가 아니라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효과를 삼백 퍼센트만큼 증가시켜요. <clears throat> 그리고 요번에 새로 생긴 빛의 권능 구, 빛의 권능 구원인데 이게 쿨이 어마무시해요. 십이 분. 십이 분이고 이 쿨을 줄이는 방법은 빛의 권능 평온 또는 신성화를 시전했을 때 재사용 대기 시간이 삼십 초만큼 감소를 해요. 근데 요게 그 이제 사십 미터 내에 있는 모든 아군의 생명력을 회복시키고 소생하고 회귀를 이중첩씩 걸어요. 보시면은 이제 사십 미터 내에 있는 모든 공대원 스물다섯 명, 스무 명, 삼십 명 다 돼요. 이걸 이제 이렇게 쓰게 되면은 모든 대상에게 회귀 이중첩, 소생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공대원이 아니어도 지금 범위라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 쿨을 줄이려면은 이제 이렇게 스킬을 또 써줘야 되고, 내 이거 어디 있니? 아, 여기구나. 이거 효율에 대해서는 어, 나빠 보이진 않은데 이 재사용 쿨 줄이는 게 좀 잘 해야 될 것 같아. 쐐기에서는 못 쓸 것 같고, 쐐기에서는 나루의 빛 아니면 절정? 좀 이렇게 들어갈 것 같고요. 축도를 아마 그대로 쓰거나 레이드에서는 축도 쓰고 쐐기에서는 천별 쓸 것 같기도 한데, 천별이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또 뿅. 그리고 쐐기에서는 빛새. 치마가 효율이 괜찮을라나 이제? 치마보다는 빛새가 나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쐐기에서는 결치. 그리고 여기는 이제 취향 따라 가실 거고, 어, 우주파장 이거는 쐐기에서 쓸 것 같아요. 쐐기에서 쓰고, 레이드에서는 내세 아니면 수호천사? 지금 레이드에서 뭐 쓰죠? 내세 쓰나? 이거는 좀 잘 모르겠다. 어떻게 될지. 아, 아 레이드에서 우주파장 쓰고 쐐기에서 수호천사 쓰면 될 것 같기도 한데, 그럼 이제 수호천사를 좀 자주 돌릴 수 있게 되긴 하니까. 이 분 쿨이라. 위험해, 위험하면은 이제 수호 돌리고, 죽어도 뭐지? 죽음에 이르는 거면은 그냥 터져서 좋은 거고, 그게 아니어도 효과가 날라가도 어찌됐든 그 받는 치유량 증가 버프 주고 일 분 백 되니까 나쁘진 않아 보이거든요.
어, 여기 첫 번째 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하고 다를 바 없겠죠. 레이드에서는 뭐 깨달음 쓸 거고, 쐐기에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빛의 흔적을 쓰기 때문에 음, 요렇게 될 것 같고, 아, 천사의 자비는 효율성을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나중에 나가서 직접 두들겨 맞아 봐야지 알지, 지금 여기서는 잘 모르겠고, 현재로서는 천깃, 깃털, 깃털을 쓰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신사 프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